텐트 트레일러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을 정리합니다. 텐트로 캠핑을 즐기다가 짐을 챙기고 들락날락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을 없애는 동시에 나의 성향에 맞는 것을 찾다가 텐트 트레일러로 결정했습니다. 텐트 트레일러를 2021년 가을에 구입하고 난 뒤에 몇 번의 캠핑을 갔습니다만 또 캠핑장만 가면 버벅거립니다.
아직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텐트 트레일러 사용하면서 실수한 내용을 정리하여서 추후 시행착오가 다시는 생기지 않게 하려는 이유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하나, 차량과 트레일러 분리할 때입니다.
2. 먼저
견인전원부터 분리합니다.
2.
트레일러 레버를 누르면서 레버를 들어 올림과 동시에 바퀴 쪽 핸들을 들어 올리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레버를 누르면서 레버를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둘, 출발이나 철수할 바퀴 쪽에 파여진 홈으로 반드시 다 들어 해야 합니다.
때 가도록
그래서 일자가 되게 해야 합니다. 중요 포인트는 파인 홈까지 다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셋. 무버 이야기입니다. 2. 먼저 예비 건전지를
가지고 다니세요. 캠핑장 갔을 때 무버 리모컨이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내용도 꼭 중요합니다. 안 그럼 본인이 직접 힘으로 해야 합니다.
2.
트레일러 본체의 무버 스위치가 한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일자가 됩니다.
3.
그리고 나서 무버 리모컨을 두 번 꾹꾹 누른 뒤 작동하시면 됩니다.
넷.
혹시 트레일러에 전기 공급이 안 되는 경우는 트레일러 내부의 전기 연결 상태를 확인한 다음 꾹꾹 잘 눌러줍니다. 창고 내부의 짐들로 인하여 운행 중 이리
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전선 접속 체결이 빠진 경우입니다. 방전이 아니라면 말입니다.
5.
철수 시 창고 내부의 콘센트는 반드시 내려야 합니다. 방전의 원인이 됩니다.
6.
설치 시 트레일러의 수평을 잘 맞추고 난 후 텐트를 펼쳐야 안정감 있고 트레일러 또한 고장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7. 철수 시 반드시 트레일러 상부와 아울러 본인이 사용한 자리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돈 안 새어 나갑니다. 저는 자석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야 분실 없이 즐거운 캠핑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머문 자리는 처음처럼 이란 문구처럼 이렇게 말입니다.
8.
트레일러 처음 구입하시는 분이시라면 이건 꼭 하세요.
에어컨
그리고 난방입니다. 난방의 경우는 거실, 안방 모두 다 하세요. 옵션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별도로 전기장판을 구입하는 것보다 자리 차지하는 것도 그렇고 효과 최고 짱입니다. 옵션으로 시설한 난방이 훨씬 뜨근뜨근합니다. 9. 겨울 동계 캠핑 시 거실에 커튼 설치하세요. 비용 들이지 마시고 남는 커튼 있으시면 커튼 달듯이 달아 놓으시면 됩니다.
집에 우풍
아주 많이 잡습니다. 난방은 어차피 환기시킨다 생각하면 될 거니깐 안 해도 되고요.
오히려 안방
방은 별도로 환기를 더 시키고 주무셔야 합니다. 마무리하면서 쉘터에서 화로를 이용하여 불멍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난로도 피우고 화로불도 피우고 합니다. 그것도 쉘터 안에서 말입니다. 대부분 캠퍼분들은 추운데도 불구하고 불을 피우고 있더라고요.
밖에서 여기서 이렇게 제가
할 수 이유는 가지고 있는 쉘터의 천장에 환기 가능하도록
창이 있어서입니다.
물론 개폐하고 나면 방충망 되어 있습니다. 이곳으로 연기와 열기가 거의 빠져나갑니다.
장비 구입 시 본인의
컨셉에 맞게 잘 선택하세요. 향후 해야 할 일입니다. 앞으로 노지 캠핑도 즐겨보기 위해서 전기 관련 용품 알아보는 중입니다. 파워 뱅크나 발전기 중에서 고민입니다. 좋은 조언 주실 분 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